지금부터 김우정 프로의 명품 스윙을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스윙 준비해 주셨죠?
어, 드라이버 스윙과 어, 유틸리티 스윙과 그리고 아이언 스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좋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유틸리티 같은 경우는요, 엑스플렉스고요.
네.
그리고 이번에 캘러웨이 신형 로그 드라이버와 그리고 유틸리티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조금 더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한번 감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김우정 프로님의 스윙을 볼 텐데 먼저 아이언샷부터 한번 시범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자, 오, 지금 칠 번 아이언인가요?
네, 칠 번 아이언.
오.
아.
보통 칠 번 아이언 거리가 백사십, 오십 여기 사이인가 봐요.
네, 백사십 미터 정도 보고 있어요.
음, 네. 한 번 더 볼 수 있을까요?
네.
자, 야, 괜히 홀인원을 하는 게 아니네요. <laughs> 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시즌을 또 앞두고 계시고 뿐만 아니라 아마추어 분들도 이제 라운딩 계획을 많이 세우고 계시거든요.
네.
근데 아직까지는 땅이 그렇게 뭐라 그럴까 좀 푸릇푸릇하진 않아요.
음. 음. 네, 맞아요.
그죠?
네.
잔디 상태도 그렇고 또 아직 그쵸.
맨 땅도 많고 모래도 많고.
음지인 경우는 좀 그런데 그런 경우 좀 어떻게 아이언 세컨 샷 할 때 주의할 게 있을까요?
네. 네. 어, 저는 좀 이제 풀스윙을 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오히려 좀 임팩트에만 집중해서 치려고 하는 경향이 많은데, 일단 펀치샷이라고 하죠.
그쵸.
네, 그 펀치샷 위주로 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요. 그러면 약간 조금 어떻게 보면 평소에 쓰는 이 스윙과 조금 다르다라는 건데 한번 좀 시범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아직 추울 때입니다, 여러분.
네.
그때 어떻게 조절을 해서 치시는지 보시죠.
어, 연습장에서 연습하면은 뭐 이렇게 막 풀스윙하고 피니시 이렇게 많이 잡으시잖아요.
네.
근데 이제 좀 맨땅이거나 뭐 필드에 나가서는 그냥 오히려 그냥 핀으로 보내는 게 좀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좀 풀스윙보다는 그냥 임팩트 위주로 펀치샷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네요.
네.
펀치샷을 해도 거리 손실은 전혀 없어요. 오히려 뭐 백사십칠 미터 이렇게.
네. 네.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피니쉬를 잡는 것보다는 이렇게 임팩트에 집중해서 임팩트만 한다고 생각하고 치는 게 오히려 더 정확하게 맞을 때가 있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스윙의 크기를 좀 줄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풀스윙은 네.
원래는
이렇게 피니쉬까지 잡고요.
네.
네, 뭐 필드 나가서 펀치샷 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딱 임팩트하고 딱 잡아주는 느낌으로.
어때요? 스윙 스피드 면에 있어서도 조금 다를까요?
어, 스피드는 오히려 이제 임팩트하고 잡아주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스피드가 뭐 줄거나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어, 지장은 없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사실 김우정 프로님 같은 경우는 키가 크시기 때문에 막 이렇게 많이 크게 움직이지 않아도 알아서 그냥 공이 다 가는 스타일이신 것 같거든요.
음. <laughs> 네, 네. 그 오히려 크게 움직이면은 더 정확한 샷이 안 나와서 좀 최대한 좀 짧게 짧게 하는 게 일단은 선수들은 무조건 정확하게 치는 게 중요하니까.
그죠? 네. 음, 그죠? 그러니까요.
네.
작은 분들이야 좀 빨래 짜듯이 최대한 이렇게 꼬고 상반신, 하반신 <laughs> 꼬고 하는데 프로님은 되게 간결하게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심플하게.
네. 네. 네, 네. 최대한 이제 심플하게 하려고. 제가 또 아이언을 풀스윙을 하면은 탄도가 좀 많이 높은 편이라서 오히려 좀 제가 펀치샷을 해야 하면은 탄도도 좀 더 좋고 거리도 이제 아까 풀스윙보다 좀 더 나갔잖아요, 펀치샷이.
음. 음, 네. 정말 정확하네요.
<laughs>
백사십칠, 딱 아까랑 똑같이. 아, 멋있다. 얘는 유틸리티.
네.
몇 번 유틸리티죠?
이게 오 번 유틸리티고요. 이십삼 도 유틸리티입니다.
네, 그리고 flex는 S, X 플렉스입니다.
네.
S가 아니라 X. 야, 이렇게 긴 채를 이렇게 정확하게 친다고요? <laughs> 어, 백구십, 뭐 거의 지금 찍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보여주세요.
네.
음, 샷. 할 말을 잃게 만드는 스윙이네요.
네.
네, 유틸리티 샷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 아마추어들은 우드를 치기 힘들다 보니까 유틸리티를 많이 잡기는 하거든요.
음. 음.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실수를 많이 연발을 하게 되는 게 좀 undulation이 약간 있는 곳에서는 내리막이거나 오르막이거나 할 때는 좀 실수가 나올 수밖에 없더라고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좀 실수를 좀 줄일 수 있는 유틸리티 샷이 있을까요?
네. 이 샷은 좀 더 정확하게 보내고 싶다고 하시면 좀 더 짧게 잡고 치는 것도 방법이 있어요. 오히려, 네, 좀 짧게 잡고, 어, 그리고 약간 좀 숙여주는 느낌으로 하시면은 실수가 훨씬 덜 나오시거든요.
어, 음. 어, 본인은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 가슴 이 위치를 그대로 간다, 유지하면서 친다는 느낌으로 치면은 훨씬 정확하게 맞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가슴과 채의 길이를 조금 더 줄여 가-, 더 가까이 계속 해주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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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스윙을 했을 때 실수가 좀 덜 나오게.
네, 네, 네. 평상시에 약간 이 정도 잡으시면 반 인치 정도 조금 짧게 잡으시고,
음. 가슴도 가깝게.
네, 좀 숙이시고 이 가슴이 그대로 이 유지가 되게끔 해서 치면은 좀 더 정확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아, 그렇네요.
네.
어, 지금 빨랫줄을 널어 놓은 줄 알았어요. 어떻게 이렇게, 와, 똑바로.
네. 어, 이 채는 이제 백칠십 좀 긴 파포 홀에서 치거나 좀 세워야 되는 상황이 좀 많이 있어서 탄도가 잘 나와서 이 채를 쓰게 됐어요.
음, 음.
네.
우드 같은 경우 런이 조금 더 있다 보니까,
네, 네. 근데 이거는 정말 잘 뜨고 또 방향성도 좋아가지고 네.
그리고 딱 잘 멈추고, 정말 알바트로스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와, 샷 너무 잘 봤습니다.
네.
드라이버를 이번엔 잡으셨어요.
네.
마찬가지로 캘러웨이 로그 신상이고요.
네.
와. 아, 거리가, 비거리가 정말 어마어마하시네요. 저기 멀리 보이는 그 목표물 그린이 보일 정도로 진짜 멀리 보내시네요.
진짜. 와. 일단 박수부터 치고 시작을.
감사합니다.
야, 정말 멋있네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김우정 프로님은 어, 비거리가 좀 상당하십니다. 그래서 보통 평소에 좀 비거리를 멀리 내기 위한 본인만의 방법이 있을까요?
어, 비거리를 내는 훈련법이 제가 있는데요.
음.
어, 이거는 진짜 편하게 좀 따라 하실 수 있는 훈련법인데, 이 채를 거꾸로 잡고 이 바람 소리가 이 공 앞쪽에서 나게끔 엄청난 스피드를 내면서 스윙을 연습을 두 번을 하고요. 바로 이제 채를 돌려 잡아서 그 느낌 그대로 스윙을 해주면 그 헤드 무게가 느껴지면서 스피드가 엄청 나게 되거든요.
오.
그래서 이 훈련법을 많이 했었어요, 올 겨울에.
그러면은 그 루틴 한번 그대로 볼 수 있을까요?
네.
자.
자, 이렇게 처음에 채를 거꾸로 잡고 이 소리가 이쪽에서 나게끔 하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하고 바로 이제 채를 돌려서
네. 와.
네.
아.
그러면은 이 헤드 무게가 잘 느껴지면서 스피드 늘리는 훈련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확실히 지금 스윙을 하기 전에 이렇게 빈스윙 두 번 하시고 하니까 이백오십 미터가 <laughs> 앞전 거보다 십몇 미터가 더 증가했어요.
네.
제가 지금 입이 안 다물어집니다. 아.
정말 이거 좋은 훈련법이라서 해보, 연습장에서 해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어, 또 너무나도 쉬운 방법이잖아요.
네.
어, 저도 당장 해봐야겠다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런데 아까 전에 바람을 가르는 소리가, 어, 마치 진짜 천둥 소리처럼 <laughs> 정말 어마어마하게 컸어요.
네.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 입은 가만히 있잖요.
티를 꼽아놨다 생각을 하시고
네, 티를 꽂고 뒤에서 이제 가볍게 빈스윙 두 번 하고요. 뒤에서 방향을 설정하고 들어가서
계속해서 저 멀리 그린을 보여주네요. <laughs> 이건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어, 이제 티샷 할 때 티박스 위에 올라가서요. 이제 많은 분들이 에임하는 게 좀 사실 어려워하거든요.
네.
그래서 좀 에임을 좀 정확도를 높일 수 있는 본인만의 방법이 있을까요?
어, 저는 이제 뒤에서 방향을 설정할 때 공이랑 그 목표물이랑 이제 이 채로 연결을 시켜서 그 공 일 미터 앞쪽에 점을 찍어 놓고 그 점을 보면서 들어가거든요.
네. 그 점을 찍고 들어가도 생각했던 것보다 어깨가 좀 더 이렇게 되거나 또는 더 열려 있거나 생각보다 수평하게 서는 경우가 많지 않더라고요.
네. 네. 아, 네. 네.
아마추어 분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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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제 얘기는 아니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좀 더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뭐 어깨로 약간 조금 조절이 가능하다든지.
저는 방향을 쓸 때 좀 이렇게 그 선을 맞춰 놓고 그 선에서 이 어깨가 항상 저는 약간 닫혀 있어요.
맞춰놓고. 음.
그래서 좀 약간 열어서 하려고 하고 좀 오른손잡이 분들 많이 이제 약간 오른쪽을 많이 보는 그런 경향이 많이 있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저는 약간 이렇게 아예 들어갈 때부터 약간 이렇게 열어놓고 들어가서 이렇게 방향을 쓰는 느낌으로 지금 저는 하고 있어요.
아. 최대한 어깨와 내가 찍어놓은 목표물과의 수평선이 이렇게 유지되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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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깨 선이랑 이렇게 맞춰 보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음. 그렇군요.
네,
목표한 물에서 살짝 왼쪽에 어깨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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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어, 알겠습니다. 파워스윙 해주세요, 프로님.
아, 파워스윙.
다치지 않게.
네,
자. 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